자, 서대포집에서 서피말집. 서피말집. 아, 여기가 서대포집이고요. 서대포집입니다. 서대포집. 서대포집입니다. 여기는 다시, 여기는 곱창을 이렇게 굽고, 곱창을 굽고 있고, 이쪽 안쪽에, 이게 주방이고, 여기는, 여기, 이 갈매기살을 이렇게 구워가지고, 두 번째, 이제 담고 계시는군요. 서대포집. 종로 상가에 있는 서대포집, 서대포집. 자, 서대포집. 종로 상가에 있는 서대포집입니다. 서대포집. 종로 상가에 있는 서대포집.
그러세요, 손님.
와, 싱싱하다.
안쪽에 있어요, 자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요.
곱창, 와,
어? 멤버가 어제 바뀌어서 와 있었는데? 어제 놔뒀지 않나? 안 하셨지, 그래.
삼겹살.
같은 멤버야? 아니요, 다른 분이야?
삼겹살, 삼겹살.
안녕하세요.
곱창은 다 익었습니다. 다 익었고. 와, 이제 드디어 기름이 보글보글. 저기는 이제 갈매기살을 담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안에 편합니다. 갈매기 필요하세요?
갈매기,
어서오세요, 손님. 안에 시원합니다.
이것이.
뭐 드려요?